네, 자, 이제는 HPLC 장치의 이제 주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료 주입부입니다. 그러면은 이 시료 주입부에서는 HPLC로 시료를 분석을 하는데 어떤 상태로 주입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주입하는 양은 얼마 정도를 주입하게 되는지, 그리고 또 시료 주입의 농도는 얼마 정도가 적절한지, 그리고 또 시료의 주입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료 주입 장치에 있어서 시료의 주입량은 일반적으로 column의 dead volume의 한 1에서 5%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 시료는 어떤 시료여야 되느냐 하는 건데, HPLC에서 분석할 수 있는 시료는 액체 시료입니다. 액체 시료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이 있으면 그 물질이 액체 상태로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분석 물질이 여기에 있으면 이게 용매에 의해서 이렇게 녹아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녹은 상태가 돼서 이렇게 용액 상태의 액체 시료를 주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이 HPLC에서 주입량은 보통 10에서 20 마이크로리터예요. 굉장히 적죠. 어떤 경우는 보면은 시료를 분석을 해달라 그러면서 시료를 굉장히 많은 양이 필요로 한 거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작은 양입니다. 10에서 20 마이크로리터만 있으면은 분석이 가능하고, UPLC의 경우에는 즉 ultra high performance liquid chromatography, 여기에서는 1에서 5 마이크로리터만 있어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시료가 그러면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물질이 여기에 이렇게 녹아져 있잖아요. 이것의 농도는 얼마 정도 돼야지 분석이 가능하느냐 하는 건데, 이 이제 그 HPLC의 검출기에 따라서 이것의 검출 농도들은 달라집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검출기가 UV visible 검출기인데, 자외선 가시광선 검출기인데, 이 경우를 보면은 일반적으로 이 분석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1에서 100 마이크로리터 per 밀리리터, 즉 1에서 100 ppm 정도, part per million이죠. ppm 정도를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보다 더 낮은 농도는 어떠냐? 1 이하 되는 거는 검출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100 ppm보다도 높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분석되기는 되겠죠. 그렇지만은 피크이 이렇게 나오다가 굉장히 이렇게 피크 모양으로서 우리가 정량할 수 있는 이런 Gaussian 형태의 이런 피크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끝에 가서 이렇게 오버랩이 돼 버린다는 거죠. Overload가 걸리게 되면 정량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러니까 정량 분석에도 정성 분석에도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농도면 적합하다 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액체 시료로 우리가 만든다고 했는데 이 액체 용매로서는 그러면은 어떤 용매를 써야 되느냐 하는 건데, 예를 들어 GC의 경우에는 이 GC의 경우에도 이런 용액 상태로 해서 주로 이제 시료를 주입을 하게 되는데 이때 물 같은 경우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 HPLC에서는 물을 용매로 해가지고 분석 물질을 녹여가지고 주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예를 들어 굉장히 깨끗한 물이다. 그러면은 수돗물 같은 게 있으면은 수돗물 같은 경우는 그냥 필터만 해가지고 그대로 HPLC에 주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HPLC에서는 사용되는 이 시료를 녹여가지고 이것을 이제 시료를 취해가지고 HPLC 장치에다가 주입기에다가 주입을 할 텐데 이때 사용되는 용매는 어떤 것이 좋으냐? 역상 시스템의 경우에 주로 이제 C18 column을 사용한 이런 시스템에서는 물이나 메탄올, 아세토나이트릴 이런 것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즉 이게 뭐냐면은 앞에서 살펴봤던 물, 메탄올, 아세토나이트릴 이것들이 주로 이동상으로 사용이 되죠. 이동상으로 사용이 되니까 시료를 주입할 때 내가 주입한 시료가 포함되어 있는 이 용액이 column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 column 안으로 들어갈 때도 이 이동상하고 잘 섞여야 된다는 거죠. 잘 섞여서 들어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 에테르, diethyl ether 같은 것에 녹아져 있는 물질을 그대로 시료 주입을 하게 되면은 이 이서는 물하고 섞이지가 않죠. 이동상이 지금 물하고 메탄올인데 메탄올 용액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안에서 이 이서가 둥둥 떠다닌다는 거죠. 둥둥 떠다니면 분리가 안 이루어진다는 거죠. 즉 뭐냐면은 시료 용액을 만들 때 그 용매는 이동상과 잘 혼합될 수 있는 그러한 유기용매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시료의 그 주입 장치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요. 이거는 6-port valve라고 해가지고 6개의 이런 포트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런 포트가 있어가지고 이런 형태로 주입을 하는데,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 manual injection, 그냥 수동으로 injection 했는데 지금도 많이들 그렇게 하는 데도 있고 그러는데, 요즘은 이제 대부분 이제 auto injection인데 auto injection도 이런 시스템하고 똑같습니다. 즉 뭐냐면은 이렇게 6개의 6 포트가 있는데 거기에 뭐가 있냐면 시료 loop라 해서 샘플 loop가 이렇게 있습니다. 샘플 loop가 있는데 이 샘플 loop의 부피가 10 마이크로리터짜리다, 아니면은 20 마이크로리터짜리다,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은 자, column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런 6-port valve에서 column이 우리 분석하고자 하는 분석 column이에요. 그러면은 이동상은 어떻게 흘러가냐면은 이동상이 이렇게 해서 이쪽 경로로 해서 이렇게 해서 column 안으로 들어가요. 보통 때는. 자, 그런 상태에서 내가 시료를 주입을 해요. 시료를 주입을 할 때는 내가 이 지금 그 샘플 loop, 샘플 시료 loop가 만약에 20 마이크로리터짜리다. 그러면은 시료를 이런 주사기로, 이 syringe로 주사기로 취하는데 주사기로 20 마이크로리터보다 더 많은 양을 취합니다. 즉 예를 들어 25 마이크로리터를 취해요. 25 마이크로리터를 주사기로 취해 가지고 이것을 시료를 여기 1번 포트에다가 주입을 해줘요. 주입하게 되면은 이 경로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가지고 폐기가 돼요. 즉 뭐냐면은 25 마이크로리터를 집어넣어 주면은 이 샘플 loop 안에 이것의 부피인 20 마이크로리터만 여기에 채워지고 나머지는 밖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샘플 적재, 샘플 로딩이라고 합니다. 로딩이라고 하는 건데 샘플 로딩을 이제 시켜줘요. 그런 다음에 이 밸브를 이제 조작을 하는 거죠. 밸브를 조작해서 시료 주입 모드로 조작을 해줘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동상이 원래는 이동상이 여기 4번을 거쳐서 3번을 거쳐서 column으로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이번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이동상이 4번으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3번 밸브로 갑니다. 3번 밸브로 이렇게 가서 샘플 loop를 통합니다. 그래서 이 샘플 loop 안에는 지금 20 마이크로리터인데 20 마이크로리터 이 샘플 loop 안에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시료가 들어가 있어요. 그것을 얘가 밀어냅니다.
이 이동상 용매로 해서 이렇게 해서 밀어내요. 밀어내서 쭉 해서 어디로 가냐면은 여기서 6번 포트를 지나서 5번 포트에 가지고 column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는 거죠. column 안으로 그러면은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시료를 주입을 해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6-port valve라고 합니다. 밸브 시스템을 이용을 해가지고 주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그걸 한번 여기서 봐보면은요. 여기에 이제 시료 그 syringe 주사기가 있어요. 이거는 25마이크로리터 짜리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시료는 이런 샘플 vial이라고 vial에 집어넣어 줍니다. 이 vial은 보통 HPLC에서는 한 1.5ml짜리 vial이에요. 그러면 시료가 넉넉하면은 뭐 여기까지만 채워 넣어도 돼요. 이렇게 채워 넣어 주고서 시료를 내가 주사기로 이렇게 취해서 이렇게 시료 주입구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주입구에다가 집어넣어 주는데 만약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료가 굉장히 적은 양이에요. 적은 양이면은 예를 들어 뭐 200 마이크로리터 밖에 안 돼요. 시료가 주입할 수 있는 양이. 특히 이런 경우는 이제 생체 시료 같은 것을 분석을 할 때 많이 그러는데, 그럴 때는 여기에 insert라고 하는 거, 여기에 insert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줘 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insert 유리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뾰족한 거예요. 그것을 여기 병에다 이렇게, 이 병에다 이렇게 넣어줘요. 그러면은 이와 같이 됩니다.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넣어주고 나서 우리가 분석 시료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줘요. 그럼 여기가 200 마이크로리터가 이렇게 채워지죠. 그런데 이 insert가 없는 것에다 하면은 이 바닥에 깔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시료 취하기가 힘들어요. 특히 이것은 이제 auto sampler injection을 할 때는 그렇게 됩니다. Auto injection이 요즘은 이제 많이 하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직접 분석자가 시료를 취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기계 프로그램에다가 내가 몇 마이크로리터를 주입을 하고 싶다. 예를 들어 20 마이크로리터 주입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1번 시료, 예를 들어 2번 시료 이렇게 돼 있으면은 1번 시료를 auto sampler 그 자리 위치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갖다 놓고서 주사기가 여기에 주입을 이제 주입하려고 하는 주사기가 여기서 시료를 샘플링을 하는 거죠. 샘플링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주입 위치에다가 놓고서 시료를 주입하게 되는 그러한 방식인데, 요즘은 이제 대부분 이렇게 auto sampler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